네 글자만 이렇게 세 번씩 낭독해 주시면 되겠는데요.
부동산 투기 의혹 황천순 천안시의회 의장은 사퇴하라! 엊그제 DJB에서 보도한 천안시의회 황천순 의장과 시의원 A씨의 투기 의혹을 접하고 끓어오르는 분노를 삭일 수가 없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민주당 소속의 국회의원을 비롯한 많은 인사들과 정부, 지자체, 공공기관 할 것 없이 대한민국 전체가 투기판인 마당에 우리 충남 도내에서도 기어이 터진 것입니다. 보도에 따르면 민주당 소속 황천순 천안시의회 의장은 2017년 9월 천안 용곡지구 인근에 약 1000평방미터의 농지를 부인 명의로 구입했다고 합니다. 천안 용곡지구는 2017년 7월 타당성 검토 중간 용역 보고회가 있었으며 같은 해 10월에는 최종 보고회가 있었다고 합니다. 당시 황천순 의장은 해당 사업을 소관하는 도시건설위원장이었습니다. 이는 직위를 이용한 전형적 투기 행위이며 공적 정보를 다루는 위치에 있는 사람들이 내부 정보를 이용해 재산 증식을 노리는 파렴치한 범죄 행위인 것입니다. 이들뿐이었겠습니까? 강훈식 민주당 충남도당 위원장은 지난 4월 2일 충남도내 민주당 소속 선출직 공직자 전원에 대해 부동산 투기 전수조사를 실시하겠다고 공언한 바 있습니다. 이 사태에 대해 어찌 생각하십니까? 정말로 전수조사를 하고는 있는 겁니까? 보여주기식 면피성 조사라면 당장 중지하길 바라며 철저하고 명확한 조사 내역을 밝혀주실 것을 요청합니다. 우리 국민의힘 충남도당은 부동산 투기로 허탈해하시는 천안 시민들과 함께 민주당 소속 황천순 천안시의회 의장과 천안시의원 A씨의 사퇴를 강력히 촉구합니다.
아울러 검찰과 경찰은 모든 수사 역량을 총동원하여 2017년 당시 민주당 소속 구본영 천안시장과 고위공직자, 지역구 국회의원을 포함해 전수조사를 실시할 것을 강력히 촉구하는 바입니다. 2021년 4월 22일 국민의힘 충남도당 부동산 투기대책 특위 위원장 박경귀.
더불어민주당 천안시의회 황천순 의장은 즉각 사퇴하라! 검찰은 부동산 투기 의혹 천안시의회 의원을 즉각 수사하라! 천안시의회는 천안시의회 의원 전원의 부동산을 즉각 전수 조사하라!